예전에 한번 오셨대요. 이거 맡겨주고 가셨거든요. 모니터에 지직하다가 안 들어온다고 모니터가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아직 테스트는 안 해봤어요. 자, 모니터가 뭐가 안 들어올까요? 이 소리 나는데? 어, 모니터 안 들어오네. 어, 들어오는데? 자, 들어오죠? 정상으로. 모니터가 지직하다가 안 들어온다. 이거 예전에도 한번 가져오셨다가 제가 잘 된다고 가져가셔라 한 것 같아요. 그 컴퓨터 같은데. 깔끔히 들어오죠? 그것도 점검을 안 했던 것 같은데. 잠시만요. 그러면 알지비를 한번 꽂아볼게요. 혹시 고객님 아날로그 포트, 브이지에이 포트 있죠? 알지비 포트. 아이고, 이거 고생을 많이 시켰네. 자, 이거를 어, 컴퓨터 뒤쪽에 있잖아요. 이게 이게 컴퓨터 뒤쪽에 있죠. 다 망가졌죠. 이쪽에. 뭐 이래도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뒤쪽으로 돌려가지고 이걸 확인하고 모양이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 요렇게가 바로겠죠. 요렇게 작은 쪽이 밑으로, 작은 쪽이 밑으로 해가지고 다 요렇게 꽂아 주세요. 한 번에 들어가죠. 그런데 이걸 컴퓨터 넣어놓고 뒤쪽에서 이렇게 막 하면 이렇게 망가지는 거, 여기 핀도 휘어지고 여기 안에 핀이 있죠. 요거는. 그래서 고객님 아마 이거 핀 휘어진 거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모니터가 안 들어온다. 이거 뺐다 꽂았다 하다가 예전에 알지비밖에 안 되는 노래방 반주기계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제가 연결해 드렸거든요. 그런데 다음날 안 된다고 왜 한지 하루 만에 안 되냐 그러시는 거예요. 맞네, 이게 안 들어오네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가보니까 이게 다 휘어진 거예요. 이게 옆으로 싹 밀린 거예요. 그러니까 요렇게 대고 문질러 버린 거죠. 옆에 요런 나사에. 그래서 요런 거 단점을 메꾸기 위해서 요런 것도 핀이 있죠. 요 핀은 그런데 납작납작해서 잘 안 휘어져요. 그 다음에 hdmi 요런 것들은 핀이 안으로 숨어 있죠. 물론 요것도 많이 쓰다 보면 그래픽카드 단자 쪽이 헐렁해져 가지고 티비 단자나 그런 쪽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. 맞네. 이게 뺄 때도 툭툭 걸리네요. 이게 포트가 망가졌네요. 지금 아날로그 꽂으니까 안 들어오죠. 그래서 요거 이제 포트를 바꿨죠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잘 들어오죠? 이게 문제네요. 그러면 요런 건 또 포트가 있어요. 요렇게 점점점 이게 꽂히나 봐야겠네. 아, 이거 안 되네. 메인보드마다 모양이 다른데 이건 또 지원이 안 되네요. 이게 아날로그 전파 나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요거는 안 되겠습니다. 이렇게 여기 안에 가로로 된 데 핀이 또 있죠. 이게 아날로그는요 에이치디엠아이가 아니고 디브이아이죠. 디브이아이는 이렇게 아날로그 전파를 보내고 받을 수 있습니다. 가도기에서 아날로그 디지털 다 출력 입력이 가능한 거라서 디브이아이로 쓸 수 있는데 여기 여기 모니터 쪽에 보면 없죠. 여기에 점이 그냥 가로로 한 줄만 돼 있죠. 그래서 요건 요런 거거든요. 저도 봐야 하는데 요게 디지털만 되는 걸 거예요. 그래서 안 되는 걸 거예요. 말씀을 드려야겠네요. 이거는 아날로그 포트가 고장이 났네요. 그래서 요거 꽂을 때는 막 비벼서 꽂으면 안 돼요. 한번 딱 꽂았다가 안 들어간다 그러면 다시 뺐다가 방향을 잘 확인하고 다시 꽂고 그러셔야지, 요걸 비벼버리면 싹 다 망가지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알지비 투 hdmi 그 포트 있거든요. 예전에 그 노래방 기계 그 연결하는 거. 그건 비싸요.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변환해주는 장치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비싸거든요. 고객님 그거 부셔가지고 두 개나 해주는데 또 그렇게 밀어버려가지고 또 이어져가지고 계속 그거를 설치해줘 놓고 하루 만에 고장나는 게 어디 있냐고. 제가 가보니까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 자, 저는 다시 켰습니다. 지금 에이치디엠아이는 꽂았죠. 자, 이제 잘 들어오죠? 아니, 소켓이 망가졌네요. 엉뚱한 게 들어가가지고. 요건 고객님 모니터에 이거 hdmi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, 있으면 요거 케이블을 하나 바꿔드려야겠네요. 어, 고객님 모니터 hdmi 단자가 있으시네요. 맞죠? 디브이아이 단자는 없으시고 hdmi 단자, 이게 티비인가 보네요. 티비 겸 모니터인가? 그러면 어이, 저거 변환이 없네. 요건 케이블이 없네요. 어, 있었는데 디브이아이 투 에이치디엠아이가 있어야 되거든요. 요거는. 오케이, 세 개 없네요. 세 개 없고, 요거 모니터엔 요걸로 가면 될 거고요. 요거는 본체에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요거 꽂고 모니터에 이쪽 거 꽂고, 이거 되면 이거는 케이블은 그냥 드리겠습니다. 세 개 없어가지고 테스트 할 때 쓰던 건데 중고니까 그냥 드려야지. 나오죠? 요거 쓰시면 되겠네요. 잘 나옵니다. 요걸로 드려야겠네요. 예, 고객님 사진 받았습니다. 첫 번째 모니터 쓰시면 되고요. 케이블은 제가 쓰던 거 하나인데 요거 드릴 테니까 요거 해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디브이아이는 기본적으로 아날로그 디지털 다 출력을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모양에 따라 아날로그 디지털 출력 모양이 달라요. 그래서 요걸 잘 맞춰 주시면 됩니다. 요거는 메인보드가 디지털밖에 출력이 안 돼요. 디지털은 요렇게 생겼거든요. 이게 모양이 여러 가지예요. 이게 십자가로 생긴 것도 있고, 아까 전처럼 전전돼 있는 것도 있고, 요렇게 핀이 중간에 없는 것도 있고, 그때그때 뭐 상황에 따라 다 출력하는 게 다른데, 일단 디지털형 기본 요거는 hdmi 디지털 출력되거든요. 이렇게 납작한 거 메인보드에 지금 이거밖에 없거든요. 일자로 된 거. 그래서 요걸로 드리고 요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이건 새거 없어가지고 제가 요거 하나 그냥 드려야겠네요. 오케이, 오늘은 여기까지.